네, 짤막한 기도문을 함께 읽으면서 같은 주제로 합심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횃불 시간이죠. 오늘의 주제는 이 땅의 평화를 주소서입니다. 이 땅에 평화를 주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지 됩니다. 그만큼 위급한 상황에 놓여 있죠. 화면에 보여지는 기도문을 함께 읽으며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대한민국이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와 기근, 위험에 처할 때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지금의 번영과 축복을 받게 됨을 믿으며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일상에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의 감사와 찬송을 올립니다. 전쟁으로 인해 피 흘리고 분단의 아픔 속에 빈곤을 겪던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셔서 복음으로 지금의 풍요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에서 다시는 서로가 피 흘리지 않고 평화로 하나 되게 하시고 저 북녘에도 복음이 전파되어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드리는 축복의 나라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사이의 대립과 갈등이 허물어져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는 아름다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계 열방 믿음의 권속들을 사랑하셔서 어두운 상황에서도 아름답고 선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옵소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시고 우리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섭리와 섭리가 넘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종된 수많은 선교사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복된 소식을 주셔서 우리 민족과 교회가 복음의 선한 열매를 맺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마다 특별히 세우신 직분자와 성도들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영혼 구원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묵묵히 맡은 바 달란트를 활용하는 목회자와 성도들의 삶에 말씀과 은혜, 성령이 충만하여 이 세상에서 승리하게 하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의 빛과 생명과 소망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